이제껏 봤던 색칠북은 잊어라! 세상에서 가장 긴 색칠북이 될 거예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탄생 포스터 색칠북을 보여드릴 건데요. 양갱이 색칠하기, 이게 뭐가 대단하냐고요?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첫 번째 그림입니다. 짜잔! 신비, 금비, 구하리, 구두리 한 그림에 엄청 길게! 이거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로 색칠하려다가는 죽겠는데요? 자, 두 번째 그림입니다. 짜잔! 강림이, 리온, 신비, 금비까지 이렇게 총 네 개 캐릭터가 있는 엄청 긴 그림이고요. 너무 무거워요 지금. 자, 세 번째 그림 기대해주세요. 와우! 진명, 양갱이, 금돼지, 각기까지 엄청 싸나운 얼굴 그 모습 그대로. 이거 어떻게 색칠하죠? 네 번째 그림입니다. 나와라! 와우! 취생 구미호, 우사첩, 그리고 마지막에 입질쟁이까지. 이야, 끝내줍니다. 완전 실사판 그대로인데요? 이런 색칠놀이는 해본 적이 없어요. 자, 이번엔 마지막 그림입니다. <gasps> 와, 두억신이 청목형형, 그리고 끝내주는 닭목기까지.
그래서 바로 색칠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취생, 구미호, 우사첩, 입질쟁이 중 취생과 구미호, 취생만 색칠할 겁니다. 나랑 나의 친한 채널 치캔을 오랫동안 봐오면서 후훗, 나도 한번 해보자. 붓질에 용기를 내봅니다. 역시 저에게는 미술이 어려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으니 죽어라 열심히 색칠합니다. 유튜버 분들은 한두 시간 촬영하고 두세 시간 정도 편집을 거쳐 오 분 정도의 영상이 탄생합니다. 물론 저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촬영, 편집을 하루 온종일 하고 삽니다. 빠르게 돌려서 편집하니 마치 잘 그리는 사람 같습니다. 영상 처음과 마지막에 나오는 광고는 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로 색칠을 했다면 몇 날 며칠이 걸렸을지 모릅니다. 아니, 이 색칠북을 구독자분들에게 한 장씩 선물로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물감으로 색칠하니 아주 빠르고 막 칠해도 왠지 미술 좀 할 줄 아는 사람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구 덧칠해도 되는 취생을 고른 건 아닙니다만 맞는 것 같습니다. Oh my god, 물 농도도 색깔도 이게 아닙니다. 제 손이 고민하면서 떨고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건 카메라가 떨리는 겁니다. 다행히 아랫부분부터는 물 농도는 맞췄는데 색깔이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열심히 색칠합니다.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취생의 검은 연기를 잘 표현하기 위해 옅은 검정색으로 살짝 살짝 뒤에 푸른색을 다 덮어버렸습니다. 왼손에 물감이 묻을까봐 오른손으로 색칠합니다. 멋진 양손잡이, 그냥 왼손잡이입니다. 너무 거무딩딩해서 또 푸른 계열을 덧칠해봅니다. 티도 안 납니다. 물감을 자꾸 덧칠해서 종이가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아직도 어색해서 이번엔 아예 더 검은색으로 연기 느낌을 살려봅니다. 종이는 찢어지기 직전입니다. 얼굴도 뭔가 좀 괴기스럽게 덧칠하여 마무리해줍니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몰라도 저는 태어나서 최고로 잘 색칠한 그림입니다. 수고했다, 내 손가락들.